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일반 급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급여에 대해서는 뭐 이런 이러한 사항이 있고 상여금은 이런 이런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해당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책을 잠깐 살펴보고 뒤에서 좀 구체적인 얘기를 하겠는데요. 자, 책 285페이지에 보면은 급여, 임금, 급료, 보수, 수당은 일반적으로 뭐라다? 손금으로 인정된다. 다만 예외가 있다. 뒤에서 같이 배울 건데요. 법인 지배주주, 특수관계인의 이유와 상관없이 금액을 초과하는 보수, 그리고 지배주주 등에서도 제가 하는 거, 지배주주도 총 발행 주식 총수의 1% 이상을 주식을 소유한 주주, 그리고 특수관계인의 소유 주식의 합계가 해당 법인의 주요 주주 등의 가장 많은 경우 해당 주주를 뭐다? 지배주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배주주는요, 결국엔 특수관계인을 포함하고 있다는 거죠. 또한 비상근 임원에게 지급하는 보수는 손금에 산입하는 것이 원칙이다. 부당행위 계산에 해당되는 것은 또 산입하지 아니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여금에 대한 기본 개념도 저희가 저번 시간에 같이 얘기를 했죠. 일반적인 상여는 기본적으로 급여와 비슷한 성격이나 일단 비정기적으로 주는 것들을 보통 상여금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임원에 지급하는 상여는 어떻게 한다? 좀 더 제한을 두고 있다. 그래서 임원에게 지급하는 상여금 중 정관, 주주총회, 사원총회 또는 이사의 결의에 따라 결정된 급여 지급 기준에 의한 금액을 초과하는 것은 손금에 산입하지 않는다. 즉 임원에 대한 부분은 이사회에서 사실은 우리가 주주총회 보면은 주주총회 안건에 그게 있어요. 이사의 임원에 대한 급여 보수 산정에 대한 것을 안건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사의 결의에 따라서 급여가 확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확정된 급여 외에 초과하는 금액은 결국엔 뭐다? 손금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급여, 직원은 우리가 직원이라는 개념을 살펴봤죠. 임원이 아닌 자, 법적으로 고용관계나 근로관계를 갖고 있는 이런 직원들은, 이런 직원들에게 지급하는 상여금은 이렇게 임원들에게 지급하는 상여금과 다르게 별도의 제약을 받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임원이냐 직원이냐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부분 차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상여금에 대해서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손금이 산입되지 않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책으로 보면은 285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좀 더 같이 살펴볼 텐데요. 책에 없는 내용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하게 좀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잉여금 처분에 대한 상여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으로 보면 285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같이 이야기를 해볼게요. 잉여금 또는 처분이익에 의한 상여금은 인건비를 잉여금 처분에 의해서 지급하는 경우에는 손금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쉽게 얘기하면은 잉여금이 뭐예요? 당기순이익이죠. 당기순이익을 어떻게 돼요? 우리가 나눠주죠. 배당이라는 형태로 해서. 그래서 자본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어떻게 한다? 손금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명회사, 합자회사의 노무출자 사원에게 지급하는 보수도 자본거래로 보므로 이익처분에 의한 상여로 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부분은 손금에 산입하지 아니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용출자 사원이 노무의 대가로 받는 보수가 자본거래가 아니므로 손금에 산입하고 성과금에 해당하는 인건비는 잉여금 청금으로 지급하는 경우에는 손금에 산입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 자, 사용인에게 우리 사주 조합을 통하여 성과금으로 지급하는 자기주식, 그다음 차액 보상형 주식 매수 선택권의 보상 원가, 내국법인의 서면 약정에 따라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성과 배분 상여금은 기본적으로 뭐 손금에 산입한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뭐 우리가 여기서 진짜 알아야 될 것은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 해당합니다. 잉여금 처분, 그리고 합자회사, 한명회사의 경우 노무출자 사원에게 지급하는 보수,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한다? 이익 처분에 의한다. 그래서 상여로 보아하지 않고 손금에 산입하지 아니한다가 사실은 손금의 상여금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다음은 아마 퇴직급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어떻게 보면 전체 퇴직급여가 어떻게 보면은 인건비의 마지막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퇴직급여에 대해서 넘어가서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퇴직급여는 무엇이냐? 우리가 퇴직급여는 실질적으로 퇴직금을 퇴직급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퇴직금은 근로자의 퇴직급여 보장법에 의해서 임원 또는 사용에게 지급하는 급여를 퇴직급여라고 하고, 원칙적으로 뭐란다? 손금에 산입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퇴직이 아닌 경우에는 퇴직급여와 법정 기준을 초과하는 금액, 현실적인 퇴직이 아닌 경우, 그리고 법정 기준을 초과하는 금액은 임원 퇴직급여는 손금에 산입 하지 아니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해당 부분을 책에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에 같이 정리가 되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넘어가서 일단 살펴보도록 하고요. 기본적으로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은 현실적인 퇴직이 있는 거고, 그 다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해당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렇다면은 퇴직급여 처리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들을 살펴보고 저희가 책을 보면서 현실적인 퇴직과 현실적인 퇴직이 아닌 경우를 살펴볼 건데요. 자, 퇴직급여 규정에 의거해서 뭐다? 퇴직금은 임원, 사용인, 지급분은 모두 손금에 산입하고 퇴직소득으로 과세하게 돼 있죠. 그리고 퇴직급여 규정상 근거 없이 누구에게? 사용인에게 지급한 퇴직급여는 전액 손금으로 산입하지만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의 한도 내에 퇴직소득 초과액은 근로소득으로 과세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즉 이 사용인에게 지급한 퇴직급여는 손금 산입은 맞습니다. 근데 요 범위를 벗어나는 것은 퇴직급여의 손금으로 보지 않고 근로소득으로 과세한다는 거죠. 즉 퇴직소득과 근로소득은 이것은 뭐예요? 분리과세고, 이것은 받는 당사자는 어떻게 돼요? 종합과세인 거죠. 종합과세와 분리과세의 차이를 알고 계시죠? 종합과세는 다른 소득과 함께 합산하여 계산되는 금액에 포함되지만 퇴직소득은 이 분리함으로써 과세를 종료시켜버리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퇴직소득 과세하는 방법과 근로소득 과세하는 방법 엄연히 다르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어떻게 한다? 달리 적용함에 따라서 받은 사용인은 어떻게 한다? 종합소득 신고 대상이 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염두하시고 해당 부분을 처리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퇴직급여 규정상 근거 없이 임원에게 지급한 퇴직급여는, 근거를 하면은 우리가 앞에 얘기했던 이사회나 주주총회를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근거 없이 지급한 퇴직급여는 세법상 한도 내에서만 손금을 산입하고 퇴직소득 과세하지만 초과액은 결국에는 어떻게 한다? 손금불산입니다. 즉 근로소득, 그죠? 잉여금 처분으로 인한 과세로 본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서로 달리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퇴직금은 처리하지만은 금액에 대한 한도가 존재하고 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더 명확하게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현실적인 퇴직과 그리고 현실적인 퇴직에 해당하지 않은 경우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현실적인 퇴직과 현실적인 퇴직이 아닌 경우, 현실적인 퇴직이 아닌 경우에는요, 일반적으로 퇴직으로 보지 않겠다는 거죠. 퇴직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그렇게 퇴직금을 지급했을 때는 해당 부분을 어떻게 한다? 기본적으로 처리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자, 일단 현실적인 퇴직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실적인 퇴직은 일단은 직원이 임원으로 취임하는 경우에는 퇴직으로 보는 거죠. 왜냐하면 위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퇴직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상금, 이게 상금이 아닙니다. 상근. 오타가 너무 많네요. 자, 상근 임원이 비상근 임원으로 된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기본적으로 근로 상근이라는 것은 지속 그냥 상시 근무한다는 얘기고, 비상근이라는 건 어떻게 돼요? 상시 근로하지 않는다. 아닐 비자를 써서 비상근 임원으로 된 경우죠. 그래서 상신근원이 비상근 임원으로 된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그것도 현실적으로 퇴직으로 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임원 또는 직원이 그 법인의 조직 변경 등에 따라서 사업이 양도에 따라서 퇴직한 때도 퇴직으로 본다. 그리고 퇴직급에 대한 퇴직소득세, 지금은 사실은 이 사항은 거의 불가능하긴 한데 예전에는 퇴직금을 중간정산을 했습니다. 중간정산을 하고 또는 본인이 뭐 중간에 지급을 요청하기도 하고, 근데 지금 법률적으로 이 중간정산을 막아놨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기는 한데 뭐 특수한 경우가 있긴 하죠. 불가능한데 해당 부분 근로자의 퇴직급여 보장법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정산하여 지급한 때는 어떻게 한다? 기본적으로 퇴직으로 본다. 요것은 현실적인 퇴직이긴 한데 나머지들은 사실은 일단은 회사에서 직접적으로 퇴사와 가까운 행위가 발생하는 거죠. 행동적인 행위가 발생하는데 네 번째의 경우에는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따라 중간 정산할 때는 실질적인 행동적인 퇴사는 없는 거죠. 없지만은 어쨌든 퇴직금을 받는데 이거에 대한 퇴직금에 대한 계산 방식은 퇴직금으로 계산한다는 거죠. 또한 그 임원의 정관 또는 정관에서 위임된 퇴직급여 규정에 따른 경우로서 장기 요양 등의 사유로 중간정산하여 퇴직하여 지급한 때라고 이게 보시면은 정관, 임원에게는 정관 또는입니다. 또는 정관 또는 정관에서 위임된, 정관에서 다른 위임된 또는 위임된 퇴직급여 규정에 따른 경우로 장기 요양 등의 사유로 발생한 경우는 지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현실적인 퇴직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조금 알아보고 가야 될 게 뭐가 있냐면 바로 중간정산입니다. 과연 그러면 제가 법률에 의해서 이제 중간정산을 막아놨겠는데 어떤 경우에 중간정산이 되는지는 살펴볼 필요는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을 보시면요. 책을 보시면 퇴직금 중간정산이라는 것은 퇴직금 제도를 설정한 경우에 사용자는 주택구입, 지금 현재 그렇습니다. 주택구입이 긴급하게 자금 필요한 경우에는 근로자가 어떻게 한다? 중간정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사실은 그렇게 안 했죠. 예전에는 기본적으로 요구에 의해서 퇴직금을 중간정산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퇴직으로 퇴직금을 임의로 어떻게 한다? 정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퇴직금을 중간 정산하게 되면요. 중간 정산하게 되면 이렇게 이런 경우에 퇴직금을 중간 정산하게 되면 여기서 저희가 중간 정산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실제로 퇴직금은 재기산됩니다. 재기산되기 때문에 중간 정산 이후부터 새로운 형태로 발생되는 거지. 근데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안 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존재하고 있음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실적인 퇴직급여를 살펴봤으면 그러면 퇴직 같은데 비현실적인 퇴직? 아니 퇴직이 아닌 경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임원은 선출을 하기도 하죠. 선출을 하게 되면은 임원은 어떻게 돼요? 연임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연임을 했을 때는 그럼 어떠냐? 연임은 계속근로로 보는 거죠. 계속근로로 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떻게 한다? 현실적인 퇴직. 임기가 종료되고 임기가 연장되는데 이 시점에서 퇴직으로 보지 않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왜냐면 사실은 새로 취임한 거잖아요. 취임을 새로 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요? 취임을 안 한 경우죠. 취임을 새로 하는데도 불구하고 연임했기 때문에 이것을 퇴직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대주주의 변동으로 계산상 편의를 위해서 전직원의 퇴직급여, 그러니까 대주주의 변동에서 퇴직급여를 제공할 때는 기본적으로 지급은 했지만은 어떻게 한다? 기본적으로 안 한다는 얘기죠. 지급을 했지만 퇴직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외국법인에서 국내 지점 종업원의 본점으로 전출한 경우에도 이렇게 어떻게 한다? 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민영화, 정부의 민영화로 인해서 일괄사표를 하고 재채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법인이 바뀌기 때문에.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서류상은 퇴사 처리가 됩니다. 서류상은 퇴사 처리가 되는데 기본적으로 그러나 그 사람은 그 회사가 계속 다니고 있는 형태가 되죠.
대표적으로 예를 들려면은 저희 회사가 법인이 변경이 됐습니다. 예를 들자면 2012년 8월 저희가 11일부로 해산이 됐고요. 8월 12일부로 새로운 법인으로 이관이 됐는데, 이제 정부기관에서 정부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부기관도 그렇게 되는데, 정부기관에서 정부기관으로 이관됐지만은 법인의 형태는 바뀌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저는 일괄적으로 저희 직원이 2010년 8월 11일 날 전부 다 퇴사 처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8월 12일 날 어떻게 한다? 다시 다른 법인의 이름으로 전부 다 재채용이 됐죠. 서류상은 그렇습니다. 서류상은 그런데 실제로는 그냥 같은 회사에 계속 다니고 있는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한다? 이런 부분과 동일한 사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퇴직금 보장법에 의해서 앞에 이렇게 중간정산을 하기로 했으나 결국엔 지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현실적인 퇴직이 아닌 경우를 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해당 부분을 여러분들이 현실적인 퇴직과 아닌 경우, 그러니까 헷갈리는 부분들은 사실은 서류상 이런 것들은 사실 퇴직인 거죠. 이것도 퇴직인 거고, 그런데 퇴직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고, 여기서는 실질적으로 퇴직이 아닌데 퇴직으로 처리한 거죠. 이런 부분들이 혼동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더 확실하게 체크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왜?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현실적인 퇴직과 현실적인 퇴직이 아닌 경우를 이렇게 좀 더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그 책에 보시면은 그런 내용이 있어요. 현실적으로 퇴직하는 임원 또는 직원에게 지급한 퇴직급여. 그러니까 요 현실적인 퇴직이 아닌 경우인데 지급한 퇴직급여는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업무와 상관이 없다고 하고, 그래서 가지급금 처리를 하는 거죠. 가지급금. 그래서 가지급금으로 처리했다가 나중에 진짜로 퇴직이 이루어지면은 그때 가서 퇴직으로 본다는 것이죠. 일단은 현실적인 퇴직이 돼야 퇴직금으로 처리가 된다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따라서 현실적인 퇴직과 자꾸 비현실적인 퇴직이라는데 현실적이지 않은 퇴직이 가는 경우에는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퇴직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했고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은요. 임원의 퇴직급에 대한 그런 한도가 뭐냐, 어떻게 정해지느냐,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꾸 이런 한도에 대한 부분이 얘기를 하면서 기본적으로 뭘 얘기를 했어요? 이게 퇴직이냐 아니냐, 그래서 일부는 인정되고 일부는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계속 했었습니다. 이 현실적인 퇴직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또 임원 퇴직급여는 주는 건 손금이 처리가 된다, 초과액은 안 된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렇다면 그 금액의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를 사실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그것들을 다음 시간에 좀 살펴보도록 하고 복리후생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지금 기말고사에 관련해서 좀 안내를 해드렸는데, 될 수 있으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건 레포트보다는 어떻게 시험을 봐서 대면 시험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어떤 분이 메일을 주셨는데 그 부분도 제가 답변을 별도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요. 저는 계속 지속해서 강의를 녹화하다 보니까 지치고 저도 밤늦게 지금 맨날 강의를 녹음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저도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회사를 다니고 강의를 하고, 여러분들은 듣느라고 힘들고 저는 사실은 직접 강의를 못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한 학기가 벌써 이렇게 갔습니다. 그래서 정말 아쉬운 생각이 많이 들고 여러분들한테 더 많은 것을 좀 더 전달해 드리고, 실무적으로 이제 제 기준에서는 저도 똑같은 업무를 보다 보니까 제 기준에서는 실무적으로 조금 더 활용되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을 많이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렇게 못한 부분이 있지 않나 하는 싶어서 좀 아쉬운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 범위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시험 범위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너무 그 시험 범위에 대해서 부담 갖지 마시고 가볍게 오셔서 한 학기를 마무리할 수 있을 정도를 여러분들한테 제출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제가 내드렸던 과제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강의를만 좀 충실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댓글을 못 남기시는 분들은 꼭 댓글을 계속 남겨주셔서 제가 출석 체크를 좀 할 수 있게 좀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언제 들었던 시점이 중요하다고 저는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늦더라도 꼭 지속적으로 계속 한꺼번에 듣더라도 좀 들어주시면은 그래도 저도 강의를 녹음을 하고 여러분들 제출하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한 번쯤은 들어주시는 게 최소한의 성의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 시간에 강의를 듣지 못했더라도 강의를 늦게 들어서라도 꼭 댓글을 남기셔서 해당 부분에 있어서 출석 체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요. 될 수 있는 대로는 금주 또는 주말을 통해서 법인세법에 대한 부분에 대한 강의는 대부분적으로 마무리해서 14주차까지 해서 마무리해서 다 올리도록 하고요. 특히 마지막 14주차에 대해서는 시험에 대한 얘기를 같이 녹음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시험에 대한 얘기를 꼭 들으시고 강의를 다 들으시고 시험 얘기를 들으시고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셔서 중간 기말고사에 보는데 다른 많은 시간을 좀 뺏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 정말 수고하셨고요. 무더운 여름에 장마까지 일찍 시작돼서 좀 습하고 짜증이 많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럴수록 좀 더 여유를 갖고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